로켓배송 입점에 꼭 필요한 견적서 작성 방법 파트 2. 최신 버전 견적서 다운로드 방법과 상품 기본 정보 및 노출 속성 작성 방법은 1편을 확인해주세요. 먼저 상품 이미지 정보란입니다. 대표 이미지와 상세 이미지는 견적서에 기재한 파일명과 실제 파일명이 완전히 일치해야 합니다. 파일명이 다르면 견적서가 반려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파일명이 2개 이상일 경우 쉼표로 구분합니다. 대표 이미지와 추가 이미지는 가로 세로 500픽셀 이상, 상세 이미지는 가로 780, 세로 500픽셀 이상의 이미지만 등록 가능하니 꼭 확인 후 등록해주세요. 이미지 대체 텍스트는 시각장애인, 저시력자, 고령자 등 이미지를 볼 수 없는 환경의 고객에게 스크린 리더를 통해 상품 정보를 제공하는 상품 설명 문구입니다. 견적서의 이미지 대체 텍스트란에 상세 이미지에 포함된 상품의 특장점을 작성해주세요. 글자 수는 공백 포함 최대 500자까지 작성 가능하며 가격 등 판매 중 변경될 수 있는 정보는 지양해주세요. 작성한 문구는 등록 과정에서 쿠팡 가이드 기준에 따라 일부 수정될 수 있습니다. 과대 광고, 허위 광고 표현 등은 입력이 불가하며 이로 인해 검수 과정에서 상품 등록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공급가는 쿠팡에 납품하는 가격을, 쿠팡 판매가는 쿠팡에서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가격을 작성합니다. 권장 소비자 가격도 작성하고 해당 사항이 없다면 빈칸으로 진행해주세요. 하지만 이때 도서 상품의 경우 반드시 작성이 필요한데요. 권장 소비자 가격은 출판사의 정가를, 공급가와 쿠팡 판매가에는 출판문화산업진흥법 제22조에서 정하는 범위 이내의 가격을 작성하세요. 작성하는 모든 가격은 부가세 포함 가격입니다. 사업장의 과세 여부를 확인한 후 드롭박스의 올바른 값을 선택하고 상품 제조사에 등록된 사업자명도 작성해주세요. 작성이 어려울 경우 바코드 소유 업체명을 적으면 됩니다. 거래 타입은 공급자의 사업 유형에 따라 선택하고 상품의 수입 여부도 선택합니다. 각각의 항목들은 설명란을 참고해 작성해주세요. 다음은 물류 입고 관련 정보입니다. 박스 내 SKU 수량은 물류 입고 시 한 박스 안에 들어가는 SKU 수를 작성합니다. 여기서 SKU는 쿠팡에서 로켓 배송 상품을 세는 단위로 공급사에서 전달받아 판매하는 상품 하나하나를 의미합니다. 박스 내 SKU를 실제 판매 단위에 맞춰 작성하세요. 예를 들어 하나씩 판매할 경우 2씩, 5개씩 묶어 판매할 경우 5, 20개 묶음을 한 박스로 판매할 경우 SKU 수량을 1로 적어주세요. 유통기간은 제조일로부터 일수로 계산하여 작성해주세요. 예를 들어 제조일로부터 1년인 상품은 365라고 작성합니다.
유통기간이 없다면 0으로 입력해주세요. 식품의 경우 2024년 1월 1일부터 시행되는 소비기한 표시제 적용 상품은 실물 기준의 소비기간 일자를 숫자로 기재해야 합니다. 취급주의에는 유리와 같이 파손될 수 있는 상품 여부를 선택해주세요. 한 개 단품 포장 무게와 사이즈에는 패키지 상품의 포장을 포함한 무게와 사이즈를 입력합니다. 무게는 그램, 사이즈는 밀리미터 단위이며 숫자로만 기재합니다. 예시와 같이 단위를 제외한 숫자와 구분 기호만 입력 가능합니다. 다음은 상품 인증정보 탭입니다. 인증마크 타입은 드랍 박스에서 알맞은 값을 선택하고 인증번호란에는 해당 값을 입력해주세요. 없는 경우 해당 사항 없음을 선택해주세요. 한 제품의 인증번호가 2개 이상인 경우 쉼표로 구분합니다. 인증정보는 카테고리별로 노출되는 내용이 다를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KC 인증에 관련된 서류들은 아래 필수 구비서류 안내 탭을 확인해주세요. 제품 한글 표시사항 실사컷 항목에는 한글 표시사항과 함량, 상품정보, 제조사 등이 기재된 라벨 이미지의 파일명을 작성하고 파일은 반드시 제품 필수 표시사항에 업로드합니다. 다음은 상품 법적 정보 입력입니다. 고시명은 카테고리 설정에 따라 내용이 다르게 표기됩니다. 고시 항목 확인 후 알맞은 값을 입력하세요. 마지막으로 잘못 입력된 값이나 누락된 파일이 없는지, 이미지 파일과 필수 서류는 모두 첨부되었는지 꼼꼼히 확인해주세요. 더 자세한 내용은 도움말 로켓 배송 운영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